할렐루야. 말씀과 예배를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하는 말씀이 이미 주신 그 은혜를 깨닫고 또 감사할 수 있게 하는 동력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 장 전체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 주에게 곡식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고운 밀가루를 제물로 바치는데 거기에 기름을 붓고 향을 얹어서 바쳐야 한다. 그가 그 제물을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에게 가져오면 제사장은 기름으로 반죽한 밀가루에서는 가루 한 줌을 걷고 향은 다 거두어서 그 제물을 모두 바치는 정성의 표시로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곡식 제물 가운데서 살라 바치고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몫이다. 이것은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에서 온 것이므로 가장 거룩한 것이다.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곡식 제물을 바치려거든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서 반죽하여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둥근 과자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만 발라서 만든 얇고 널쩍한 과자를 바쳐야 한다. 네가 바치는 곡식 제물이 빵 굽는 판에다 구운 것이면 그것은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 반죽하여 만든 것으로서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너는 그것을 여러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어라. 이것이 곡식 제물이다. 네가 바치는 곡식 제물이 냄비에다 구운 과자이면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서 만든 것이어야 한다. 이렇게 하여 곡식 제물이 준비되면 그것을 나 주에게 가지고 와서 제사장에게 주어라. 제사장이 그것을 받아 제단으로 가져갈 것이다. 제사장은 그 곡식 제물에서 정성의 표시로 조금 떼어서 그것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 그 제물을 모두 바쳤다는 표시로 삼는다. 이것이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곡식 제물 가운데서 살라 바치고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몫이다. 이것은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물에서 온 것이므로 가장 거룩한 것이다. 너희가 나 주에게 바치는 곡식 제물은 어떤 것이든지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에서 어떤 누룩이나 꿀을 불살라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너희가 맨 먼저 거둔 곡식을 제물로 바칠 때에는 나 주에게 누룩과 꿀을 가져와도 되지만 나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를 내려고 그것들을 제단 위에 올려놓아서는 안 된다.
네가 바치는 모든 곡식 제물에는 소금을 넣어야 한다. 네가 바치는 곡식 제물에는 네 하나님과 언약을 세울 때에 넣는 그 소금을 빼놓지 말아라. 네가 바치는 모든 제물에는 소금을 넣도록 하여라. 네가 맨 먼저 거둔 것을 나 주에게 곡식 제물로 바칠 때에는 햇곡식을 불에 볶거나 찌은 것으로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그 위에 기름과 향을 놓아라. 이것이 곡식 제물이다. 제사장은 제물을 모두 바치는 정성의 표시로 곡식과 기름에서 조금 갈라내어 향 전부와 함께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예, 아, 어제부터 레위기 말씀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이 레위기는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고리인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맺은 언약은 피로 맺어진 생명의 언약이었죠. 이것은 어느 한쪽이 언약을 파기하면 생명을 내놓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아셨기에 결국 맺어진 언약이 백성들의 죄로 파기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셨죠. 그것이 바로 제사이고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예배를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죄에서 해방된 존재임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인식해야 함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 제사와 규례를 가르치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요, 때로는 좀 딱딱하고 지루할 수 있지만, 그러나 레위기는 지루한 책이 아닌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의 일상을 하나하나 회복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또한 그 방법을 배워가면서 다시 거룩한 일상으로 돌아오기, 돌아오도록 돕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앞으로 레위기 말씀을 계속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일상에서 회복되어야 할 거룩한 삶이 재발견되고 하나님과 다시 회복의 관계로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레위기 일 장을 어제 시작으로 제사에 대해서 먼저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번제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이 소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죠. 어, 곡식 제물. 다른 제사와 좀 달리 이 곡식 제물을 드리는 소제는 피와 관계없이 곡식으로만 드리는 유일한 제사였습니다. 어, 소제는 이 히브리 단어 미느하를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선물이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드리는 것이 바로 이 소제이죠.
본문은 몇 가지 다른 방식의 소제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소제물의 재료는 같은 방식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일 절 말씀이죠. 나 주에게 곡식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고운 밀가루를 제물로 바치는데 거기에 기름을 붓고 향을 얹어서 바쳐야 한다. 방식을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지만 그 재료는 모두 같은 한 가지 방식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재료가 준비되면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역할을 맡은 사람과 또 그 방식도 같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구 절 그리고 십육 절이 이것을 설명하고 있죠. 소제 제물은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하고 제사장은 그 소제물을 불살라서 그 향기로 주님을 기쁘게 합니다. 이것이 공통된 소제의 준비와 제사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사 절부터 십 절까지는요, 세 가지의 다른 방식의 소제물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화덕에서 구운 것과 빵 굽는 판에 구운 것, 그리고 냄비에다 구운 것으로 나눴습니다. 이 고운 밀가루뿐만 아니라 여러 방식으로 준비된 소제물을 드리는 것도 허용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 가지 다른 방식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는 절대 바뀔 수 없는 원칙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제물에 누룩을 넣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순전한 예물로 드려야 한다는 그 조건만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드리는 방식은 다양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팬데믹으로 인해서 예배 형식이 참 많이 달라지고 있죠. 뭐 지금 저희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녹화해서 드리는 예배의 방식도 생겼고, 또 예배의 패러다임이 하나씩 바뀌어가고 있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국가에서 이미 이 메타버스라는 어, 상황을 이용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현실적으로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방식은 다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방식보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어느 곳에서 예배를 드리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과 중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처한 환경이 홀로 예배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현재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모든 재능과 여건, 그리고 능력과 그 재물을 통해서 다양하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요, 아주 분명한 절차와 바뀌지 않아야 할 원칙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드려지는 소제물에 누룩을 넣지 말라고 하신 것과 같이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우리의 중심을 변질시키는 요소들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온라인 예배나 또 현재 내가 드릴 수 있는 상황 속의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가 아닌 나를 위한 어떤 편리함이나 나를 위한 하나의 어떤 베네핏의 역할을 하고 있다면 한 번쯤 내가 지금 주님께 드리고 있는 그 예배의 방식을 다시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요, 아, 특별한 조건을 제외하고는 누룩과 꿀을 함께 불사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곡식 제물에 누룩과 꿀을 섞지 말라는 것이죠. 이 누룩과 꿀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어떤 내면적인 타락에 대해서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좋은 것, 어, 내가 편한 것을 예배에 섞기 시작하면 결국 그 예배는 변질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 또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다 같은 예배이지만 그 안에서 나의 만족, 또 내가 원하는 편리성을 위해서 드려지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누룩과 꿀이 섞여 있는 예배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요, 오늘 제물에 반드시 소금을 넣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이 썩어지지 않도록 예배의 그 본질만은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시면서 현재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랜 시간, 벌써 이 년이 지나가고 있죠. 누룩과 꿀처럼 나를 어떤 익숙하게 만든 부분들이 있다면 냉철하게 분별해야 할 시기가 이제는 왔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속에 어떤 나 자신의 편의와 또 나를 위한 익숙함이 섞여 있다면 거룩한 모습으로 회복해야 할 시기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분명한 주님의 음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시는 말씀의 이 소금으로 삶의 예배를 다시 회복하시고 하나님과의 깊은 그 교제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 삶의 예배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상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세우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긴 시간 우리가 드렸던 그 예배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장치인데 혹시 그 안에 나의 편함과 나의 편의성이 들어가 있다면 오늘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주님께 드리는 예배의 모습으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 특별히 이제 조금씩 열려가고 있는 이 상황들을 보면서 나의 마음과 내가 드리는 예배도 다시 한번 정비되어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들어 깨달을 수 있는 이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과 더욱 깊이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